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이천이십 년식에 시월 달에 출고가 된 차량이었고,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이었었고요. 반자율 주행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두 가지의 선택 옵션을 넣어서 신차 출고 가격이 사천삼백만 원이 조금 넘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이 판매가 된 가격은 삼천사백만 원에 구매 대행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우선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이번 차량은 개인 장기 렌트로 사용된 차량이었습니다. 그 외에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았었고요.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외판 상태에서 두 판이 도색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본넷과 조수석의 앞 휀더, 이렇게 두 판이 도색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보험 처리한 내역이 없다고 할지라도 도색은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도막 직전까지 빠지지 않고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색이 되어는 있었지만 도색한 티가 그렇게 나지 않는 걸로 봐서는, 도막 수치로 봐서는 기술력이 있는 곳에서 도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의 외판에서는 도색되어 있는 곳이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없는 상태였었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 오일들이 누유되고 특별한 사고 흔적이나 하체의 녹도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측 후면 썬팅도 잘 되어 있었고요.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만약 교체를 하지 않았다면 교체 직전이었을 건데 교체를 이미 해 놓으셔서 일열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팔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는 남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더 운행을 할 수 있는 타이어로 이미 교체가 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현재까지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 전방 센서에서 surround view, 반자율 주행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아무래도 중고차이기 때문에 출고 작업을 해야 될 항목들이 발견이 되고는 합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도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우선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현대차의 고질병이었던 핸들 소음 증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차량은 아직 무상 보증기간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서비스센터에 방문을 해서 무상으로 핸들 소음 정비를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서비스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는 기본 점검도 다시 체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휠 세 짝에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휠 세 짝을 복원 작업을 진행을 했고, 에어컨 필터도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문콕이 있었기 때문에 이 문콕을 dent를 진행하는 이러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색상이 흰색인데 흰색은 다른 색상에 비해서 같은 내용이어도 가격이 백만 원 이상씩 더 높곤 한데 이번 차량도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흰색 물량이 부족하다 보니 같은 내용이어도 금액은 좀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좋은 차량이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이었었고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이 트렁크 아래쪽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이번 차량은 실내에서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했던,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많지 않은 차량이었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시트의 상태도 현재까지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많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했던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시트에서도 이렇듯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확실히 그랜저는 준대형급 차량임을 감안해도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승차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선커튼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 있고 뒷좌석 시트에서도 현재까지 사용된 흔적들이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준대형급인데도 이런 넓은 승차 공간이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동급 모델 중에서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사용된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메모리 시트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전체 도어가 이중 접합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주행을 할 때에도 굉장히 조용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핸들도 기본 옵션이고요. 실내에 탑승을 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풀 체인지가 아니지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실내, 실내외 디자인이 거의 풀 체인지급에 가까울 정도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시동이 걸렸을 때 실내로 유입되는 엔진음이 없습니다. 전기 모터로 시동이 걸리기 때문에 시동이 걸렸을 때에도 굉장히 정숙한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은 선택 옵션을 두 가지를 넣었는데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스마트센스 패키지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 두 가지의 선택 옵션을 장착을 해 놓은 차량이었습니다. 그 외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본 옵션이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조수석까지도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이나 히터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물리 버튼들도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의 크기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사용을 하기도 편할 것 같고 터치의 반응감도 좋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에도 surround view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이렇듯 원하는 모드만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sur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식 기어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식 기어의 장점은 기어봉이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이러한 부분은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옵션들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블루링크 이러한 옵션들도 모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하이패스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등도 현재까지 고장 증상 없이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그랜저는 준대형급 사이즈인 차량인데도 시내 주행만 했을 때에도 리터당 평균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정도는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랜저 가솔린과 비교해서 연비 효율이 굉장히 좋게 나오기 때문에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삼천사백만 원에 판매가 되었고요. 희망하신 출고 작업까지 그리고 센터에 방문해서 무상 정비까지 모두 받아들이게 되었고 이제 차량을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